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laughs> 어제 제가 십만 원 이하 가격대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메이주 팝투를 어, 추천해 드렸는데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원모어 스타일리쉬로 추천드립니다. 네, 뭐 저도 원모어 제품이 이렇게 잘 나올지 몰랐어요. 네, <laughs> 이게 오늘 받았거든요. 자, 아무튼 이 원모어 제품 이 이름이 스타일리시라고 나왔네요. 가격은 사백구십구 위안, 약 팔만 사천 원입니다. 현재는 검정색만 팔고 있는데 핑크, 그린, 골드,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우선 스펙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블루투스 오 점 영이 들어갔습니다. 사용시간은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고, 어, 케이스로 충전해주면서 사용하면 최대 이십사 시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어, 케이스를 풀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아쉬운 점은 이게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유에스비예요. 어, 그리고 에이피티엑스와 에이에이씨를 예, 지원하고 있어요. 디에스피 기술이 적용됐는데 통화 시에 이제 주변 노이즈를 좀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방수 등급 언급은 없네요. 예, 일반 생활 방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터치식이 아니고 버튼식입니다. 뭐 재생, 멈춤, 전곡, 다음 곡 다 되는데 볼륨 조절이 안 돼요. 네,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뭐 자동 페어링 기능은 당연히 있고 이어폰 한쪽씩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케이스를 보고 계신데요. 요 재질이 플라스틱이에요. 그리고 뭐 동글동글하니 디자인은 괜찮은 편입니다. 약간 특이한 거라면 이제 앞쪽에 버튼을 눌러야 뚜껑이 열리고 이렇게 딱 닫힙니다. 그리고 앞서 ear tip을 좀 보셨는데요. 이게 일반 ear tip, 그리고 귀 안쪽을 이렇게 고정해주는 걸이식 ear tip도 함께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탈착이 가능하니까요. 원하지 않으시면 떼버리면 됩니다. 확실히 어제 보셨던 메이주 팝투하고 좀 패키징부터가 <laughs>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뭔가 이게 신경을 썼다는 게 눈에 띄죠. 구성품도 좀 다양한 편이고, 아, 그리고 이 유닛은 좀 작은 편입니다. 후반부에 이제 큐씨와이 티원과 비교를 해드리겠지만 큐씨와이 티원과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버튼이 유닛의 상단부가 아니라 모서리 쪽에 있는데 이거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이게 사용도 편하고 귀 안쪽으로 이렇게 꾹꾹 눌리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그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스티커나 원모어 제품 카탈로그 같은 거, 퀵 스타트 설명서 이런 거 잡다하게 들어있는데 이제 가장 반가운 거는 네, 요 설명서에 한글이 있어요. 아, 이거는 네, 뭐, 물론 이게 번역이 살짝, 아주 살짝 어색하긴 한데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니까 뭐 이렇게 한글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예, 고마운 일이죠. 자, 이제 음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요. 요게 팔만 사천 원이에요, 여러분. 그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일단 밸런스가 좋고요. 편안한 소리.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메이주와 비슷한 성향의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전혀 무리가 없는, 어, 상당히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소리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어, 뭐 특별히는 아니고 <laughs> 사십만 원짜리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와도 계속 일 대일 비교를 해봤어요.
일단 가장 아쉬운 거는 공간감이 예, 아쉽습니다. 뭐 이 가격대에서는 괜찮은 수준인데 이렇게 top class와 비교를 하면 그렇단 얘기고, 그리고 뭐 이게 소리가 괜찮으니까 이렇게 비교가 되고 또 디테일한 부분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지는 뭐 그런 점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음 분리도나 해상력에서는 역시나 모멘텀이 훨씬 좋은데 가격이, 가격이 다섯 배 차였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팔만 사천 원에 이 정도 음질이면은 네, 이거 뭐 가성비라고 뭐 얘기해도 될 것 같아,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는 버튼식을 좀 싫어하는 편인데 이렇게 모서리에 있으니까 누르기도 편하고 또 쉽고, 무엇보다 이렇게 버튼을 누를 때 귀 안쪽에 느껴지는 그 거부감이 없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버튼 누를 때 이 반응하는 속도도 빠른 편이었고, 귀 안쪽 이 후크가 이게 의외로 편하더라고요. 뭐 떼고도 사용해 봤는데 붙이고 쓰는 게 좀 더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latency 부분은 메이주 팝투보다 좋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latency 부분에서는 상위권에 들 수 있는 수준 같았어요. 자, 그리고 큐씨와이 티원을 아무래도 많이들 <laughs> 사용하시니까 뭐 레퍼런스 격으로 외관을 좀 비교해 봤습니다. 아, 이 케이스의 크기는 글쎄요, 뭐 거의 동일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아무래도 원모어 제품은 이게 뚜껑이 있으니까, 그리고 요걸 버튼으로 눌러서 연다는 점, 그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유닛 자체의 크기는 거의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어, 요게 원모어를 착용하면은 살짝 더 튀어나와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프랑켄슈타인 느낌은 아니니까 <laughs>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 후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착용감은 좋아요. 어, 그리고 원모어 제품은 보시다시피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것처럼 흔들 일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근데 흔들어도 떨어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통화 테스트를 해봐야죠. 네, 전화를 한번 걸어봤습니다.
어, 공항 도착했어? 아, 아니, 내 목소리 잘 들려? 어제보다 좋아? 주변에 잡음 같은 거 안 들려? 어, 알았어. 아, 잠깐만. 뭐 좀 말해봐.
네, 어제는 메이주 팝투로 테스트했는데 어제 메이주보다 더 잘 들리고 깨끗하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음악을 재생하고 제가 커피숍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대략 한 사십 걸음, 일반적인 걸음으로 갔는데 안 끊어졌어요. 그 이후로 커피숍에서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올 때까지 계속 음악을 듣고 왔는데 한 번도 안 끊어졌고 이렇게 툭툭 하면서 끊기는 것도 없었습니다. 아, 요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네, 지금까지는 십만 원 이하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원모어 스타일리쉬가 이제 가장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단점이라면 이게 버튼식이라는 거, 그리고 아, 볼륨 조절이 유닛에서 안 된다는 점, 그리고 방수 등급이 좀 낮다, 요 세 가지가 가장 단점이죠. 하지만 음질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 무엇보다 연결성이 의외로 좋아서 네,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